안녕하세요. 감동영어입니다. 단숨에 정리하는 문법. 오늘 나눠볼 이야기는 seem이라는 동사입니다. Seem은 굉장히 특이한 동사예요. Seem이라는 말 뒤에 여러 가지 볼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he seems happy. 그는 기분이 좋아 보여, 즐거워 보여 이렇게도 쓸 수 있고요. He seems like a good teacher. 그래서 좋은 선생님인 것 같아 라고 해서 seem like라고 쓸 수도 있고요. He seems to take good care of. He seems to라고 해서 take good care of his students. 자, 그의 학생들을 잘 돌보는 것 같아, 돌보는 것 같아 라는 말로도 쓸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it seems that 이렇게도 쓸 수 있죠. 그래서 정리해보면 seem이 뭐뭐인 듯하다, seem 자체는 뭐뭐인 듯하다 이지만 그 뒤에 오는 말에 따라서 이렇게도 쓸 수 있고요. He seems happy 라고 쓸 수도 있고 he seems like 라고 해서 a good teacher 이렇게 쓸 수 있고요. He seems to 라고 해서 뒤에 한다라는 동사를 연결해서 take good care of his students, 그의 학생들을 잘 돌보는 것 같아 라고 쓸 수도 있죠. 그 다음에 뭐뭐인 것 같습니다 라고 하고 he is a good teacher, 그는 좋은 선생님인 듯 합니다. 이렇게도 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seem이 회화에서 굉장히 많이 씁니다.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쓰고 싶은 말을 뒤에다 거의 다 갖다 붙일 수 있기 때문에 여기는 형용사를 붙였죠. 여기는 동사, 명사를 붙였죠. 여기는 동사를 붙였고 동사를 붙였고요. 여기는 문장을 이렇게 붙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내용을 뒤에 다 붙였을 수 있기 때문에 seem이라는 말이 문장에서 굉장히 많이 씁니다. 그래서 seem이라는 말 좀 특이한 동사니까 꼭 알아두기 바랍니다.